토닝볼 어깨 팔 근력 강화. 안녕하세요. 필라N요가 한금지입니다. 임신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오늘은 토닝볼을 이용한 어깨, 팔 근력 강화입니다. 임신 중에는 근육이 잘 만들어지지 않을 뿐더러 근력 동작을 제대로 할 수도 없습니다. 임신 전에 많이 해두는 것도 현명한 저축 아닐까요? 토닝볼 동작의 주의점은 자신에게 적당한 무게를 사용합니다. 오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사이, 손목이 처지지 않도록 하며 손등을 펴줍니다. 복부 힘으로 동작합니다. 토닝볼 어깨 팔 근력 강화 시작하겠습니다. 머리 숙이고 젖히기. 의자에 앉아서 토닝볼을 양손에 잡고 팔을 옆으로 늘어뜨립니다. 내쉬며 턱 가슴으로 당기고 마시며 틀어서 내쉬며 머리 뒤로, 마시며 바로, 내쉬며 턱 가슴으로 당기고 마시며 들어서 내쉬며 머리 뒤로, 마시며 바로 합니다. 머리 좌우로 기울이기. 내쉬며 머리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오른쪽 귀를 어깨 가깝게, 마시며 들어서 왼쪽으로 기울여서 왼쪽 귀 어깨 가깝게, 마시며 들어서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마시며 들어서 왼쪽으로 기울이고 마시며 바로 합니다. 머리 좌우로 회전하기. 내쉬며 머리 오른쪽으로 회전, 어깨 따라가지 않도록 마시며 바로 왼쪽으로 회전, 어깨 올라가지 않게 마시며 바로 오른쪽으로 회전, 마시고 왼쪽으로 회전, 마시며 바로 합니다. 몸통과 팔 사선 만들기. 토닝볼을 양손으로 잡고 허벅지에 올려놓습니다. 내쉬며 상체 낮추며 팔 들어서 몸통과 팔 사선으로 펴줍니다. 마시며 상체 세우고 팔 내리고 몸통과 팔 사선으로 마시며 바로 몸통과 팔 사선으로 마시며 바로 몸통과 팔 사선으로 마시며 바로 합니다. 팔 앞으로 옆으로 들기. 토닝볼 잡고 다리 위에 둡니다. 마시며 두 팔 앞으로 들고 내쉬며 옆으로 마시며 내립니다. 두 팔 옆으로 내쉬며 앞으로 마시며 내리고 두 팔 앞으로 내쉬며 옆으로 마시며 내리고 두 팔 옆으로 내쉬며 앞으로 마시며 내리고 두 팔 앞으로 내쉬며 옆으로 마시며 내리고 두 팔 옆으로 내쉬며 앞으로 마시며 내리고 두 팔 앞으로 내쉬며 옆으로 마시며 내리고 두 팔 옆으로 내쉬며 앞으로 마시며 내립니다. 팔 옆으로 들기. 팔을 옆으로 늘어뜨리고 손바닥이 몸쪽을 향하게 내쉬며 팔 옆으로 들고 복부 당기는 힘으로 어깨 힘 빼고 마시며 내리고 옆으로 들어서 마시며 내리고 옆으로 들어서 마시며 내리고 옆으로 들어서 마시며 내립니다. 팔 뒤로 들기. 팔 옆으로 늘어뜨리고 손등이 정면을 향합니다. 내쉬며 팔 뒤로, 팔 뒤쪽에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쉬며 팔 뒤로 마시고 내쉬며 팔 뒤로 마시고 내쉬며 팔 뒤로 마시며 바로 합니다. V자 팔 들기. 팔 옆으로 늘어뜨리고 손등이 정면을 향합니다. 내쉬며 팔을 앞으로 들어서 V자로 들어줍니다. 마시며 내리고 V자 팔 들어서 마시며 내리고 V자 팔 들어서 마시며 내리고 V자 팔 들어서 마시며 내립니다. 팔꿈치 앞으로 접고 펴기. 토닝볼 잡아서 양손 어깨에 두고 팔꿈치는 정면을 향합니다. 내쉬며 팔 앞으로 펴주고 마시며 접고 내쉬며 팔 앞으로 마시며 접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팔꿈치 옆으로 접고 펴기. 내쉬며 팔 옆으로 펴주고 마시며 접고 내쉬며 팔 옆으로 마시며 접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오른팔 들면서 오른쪽으로 회전. 오른손에만 토닝볼 잡고 왼 팔꿈치는 오른 다리에 올립니다. 오른팔 들어서 내쉬며 오른쪽으로 회전, 복부 수축하는 힘으로 마시며 내리고 오른팔 들어서 오른쪽으로 회전, 마시며 내리고 오른팔 들어서 오른쪽으로 회전, 마시며 내리고 오른팔 들어서 오른쪽으로 회전, 마시며 내립니다. 반대쪽입니다. 왼팔 들면서 왼쪽으로 회전, 왼손에 토닝볼, 오른 팔꿈치는 왼다리에 둡니다. 왼팔 들어서 내쉬며 왼쪽으로 회전, 마시며 내리고 왼팔 들어서 왼쪽으로 회전, 마시며 내리고 왼팔 들어서 왼쪽으로 회전, 마시며 내리고 왼팔 들어서 왼쪽으로 회전, 마시며 내립니다. 바로 앉아서 휴식합니다.